실속 만점 생활 필수템, 이젠 고민하지 말고 선택할 아이템 추천. 숨은 공간을 활용하는 스마트한 수납 솔루션을 찾고 계셨나요? 좁은 공간에 물건들이 쌓여만 가고 정리할 방법이 없어 고민이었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디든 붙이는 슬라이딩 미니 수납 박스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벽걸이 설치가 가능하여 책상이나 식탁 아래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깔끔하게 정리를 도와줍니다. 필요한 물건들을 간편하게 꺼내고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이죠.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이 드림 슬라이딩 수납함은 간편한 설치와 견고함 덕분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필기구를 보관하는데 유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서랍을 열고 스테이플러 심을 찾던 번거로움, 이제는 잊어버리세요. 플러스 페이퍼 클린치 에스엘 백육 엔비 핑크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심 없이도 최대 육 매까지 깔끔하게 지철할 수 있어 문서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그 편리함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철심이 필요 없다는 점에서 친환경적이며 어린이가 있는 가정이나 유치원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특히 유용하다고 합니다. 고정한 후 풀기가 쉬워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플러스 페이퍼 클린치와 함께 문서 작업을 손쉽게 해결해보세요. 핑크빛 매력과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 귀여운 디자인과 높은 실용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델리 양면 풀테이프 육 밀리미터 곱하기 십이 밀리미터 핑크 두 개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핑크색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시선을 끌며 두 개가 한 세트로 제공되어 경제적입니다. 사이즈는 육 밀리미터 곱하기 십이 밀리미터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실제 사용해보니 품질과 디자인 면에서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사용하면 주목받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테이프는 아이들 공작 활동에 적합하며 특히 곰돌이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또 쉽게 지워지기 때문에 실수해도 걱정 없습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델리 양면 풀테이프로 여러분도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